처음에 고아원하셨으니까 저도 처음에 이제 고아 줄 알았어요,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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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근데 좀 불쌍하게 내가 좀 생겼잖아.
그래서 목욕을 몇 번 못 하시고.
예, 목욕을 못하고.
예, 예,
그리고 저희가 진짜 어머니가 내가 물어봤어요. 엄마 나 어디서 데리고 왔어 했더니 다리 밑에서 데리고 왔대요. 다리.
예. 옛날에 꼭 다리에서 주워 왔다고 막내들.
옛날에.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고아원이니까 다리에서 다 주워 오는데
어, 어, 어. 아, 실제로 아 그런 분들이 좀 예, 두 분 다 이북분이시죠?
실제로 내가 예. 에, 이북분이고 총알을 일으켜 오신 분이에요.
예. 그렇죠, 그렇죠.
하루는 제가 이제 집에 있는 그 창고를 막 뒤지는 거예요. 꺼내면 권총도 나와.
음, 아, 아,
권총은 없고 권총 지갑. <laughs> 그 다음에 전투 식량도 많았고, 예전에 우리는 우유를 다 미군 부대에서 막 이렇게 보급해주면 가다 먹고 그런 것들이 막 많았던 거예요, 창고에.
아, 아, 많이 보급을 해준. 아, 음, 음.
하루는 십자가가 발견된 거예요, 십자가.
제가요?
무덤 속에 끼는 십자가.
어,
예, 그래서 근데 바로 위에 있는 형, 그 위에 강성은인데 그분도 참 별나.
음.
그래도 참 고르고, 그래서 나중에 청와대 경호원까지 하신 분인데, 예, 예, 나랑, 예, 사, 예, 그 담배 피다가, 아, 네, 그쵸.
아, 아까 언급하신 그, 어, 오 학년 담배, 예, 상거 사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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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학년, 일 학년과 오 학년, 예, 네, 네, 예.
근데 그 형 이름이 써 있는 거예요. 나랑 굉장히 친했는데.
어,
분명히 내가 아는데 우리 형이 지금 친구들이랑 어디서 하고 있는 걸, 엄마 혹시 이거 우리 형이 시한부 인생이야? 라고 했더니 그때 나한테 이십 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내가 꺼낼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런 얘기하는 거야.
어,
야, 이십 년 동안 잊지 못한 거야. 그래서 어머니, 이십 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을 더니 이십 년 전에 이 아들이 있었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놀란 거죠, 사실은.
음,
네 명 형제가 있었는데 셋째였고, 강성정 우리 형, 형님은 바로 그 막내였고, 그 바로 위에
음, 음,
너에게 또 다른 형이 있었는데 이십 년 전의 이야기고 진짜 가슴에 묻어둔 아기 아들의 이야기인데, 그 아들은 얼마나 우리 아버지가 좋아하냐면, 아빠 손수건 안 갖고 왔어. 손수건 챙겨주고, 아빠가 비서 안 갖고 왔네? 그 형이 챙겨준 거예요. 사진기가 이렇게 있으면 이거 애들아 뭐게, 그 형이 그건 찰칵하는 거다? 그걸 얼마나 귀엽겠어요. 근데 이십 년 전에 육십 년도 때 전염병이 도는 거예요. 전염병. 그리고 이제 디페, 디프테리아라는, 예, 전염병이 돌았고, 미군 부대에서 다 백신을 다 얻어왔는데, 그리고 다 맺혔는데 백신이 하나 남았는데 두 명이 안 맞았다는 거예요.
전염병, 예, 음,
두 명이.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고하고 그 중에 한 명이 우리 형인 거예요. 근데 아 진짜 이거는 이게 가능하겠냐. 그 백신 그거를 아들 안 맞춘 거야. 그 누구냐, 고아를 맞춘 거지. 나라면 할 수 있었을까. 예. 그 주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진짜 음, 하나님 뜻이 많이 뭔가. 예. 그 뜻이 뭔가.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은 정말 철저히 주님의 종으로 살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라고 기도하셨겠죠. 음. 결국에는 이제 고아를 맞췄는데 뭐 방법이 없었어요. 그냥 무조건 걸리는 거야. 그 맞은 친구는 지금 은혜로 살고 있는데 그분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예, 누구라고 얘기도 안 했겠지.
아.
왜냐하면 그 사람한테 그게 그 어린아이에게 상처가 되니까.
음.
다 덮어둔 거야. 너 때문에 우리 아들 죽었어. 이런 게 없는 거지. 방법이 없어가지고 이 복수가 차서 의정부 병원으로 뭐 심내과인가? 그런 것도 다 기억하시더라고요.
음.
심내과로 바로 갔어. 근데 복수가 차니까 아버지가 더 마음속에서 미안한 거죠. 왜냐면 자기 아들 살릴 수 있었는데.
음. 음.
그러니까 그 심정으로 약을 구하러 다녔어 또. 그 당시는 발품 파면 주는 시대였는가 봐요.
음.
그 아버지가 어떤 심정으로 나갔겠어요, 그거를. 우리 아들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왔는데 이만큼 부른 거예요. 약을 투여했는데 안 돼. 막 헉 되니까 어떻게 우리 어머니가 어떻게 해줄까? 성은아 어떻게 해줄까? 숨을 못 쉬니까. 간호사님 여기 목구멍 좀 열어주세요. 숨이 안 쉬니까. 그러니까 이러다 죽겠어요. 몰라, 간호사도 그런 거 처음 해봤으니까. 그러니까 누군가 여기다 구멍을 뚫었어요. 그래서 호흡을 말도 못하고. 그래서 잠깐 넘겼는데 근데 어 이렇게 얘기하길래 왜 왜? 뭘 도와줄까? 어 뭐 바람 빼줄까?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엄마 언제 가? 어 엄마 나 빨리 빨리 낫고 띠띠빵빵하고 놀고 싶어. 그런 얘기 했다는 거야. 그래서 아들이 세상을 떠나요. 결국에는 아버지가 굉장한 죄책감을 느껴요. 그래서 엄청난 죄책감. 근데 그 당시에 병원에서 애들이 죽으면 그냥 갖고 가라 그랬대요. 갖고 가세요. 갖고 갈 차가 없어. 영구차도 없이. 그 시체를 안고 오는 거 이게. 죽은 아이들을. 너무 미안하니까 똑같이 얘기해. 똑같이. 야, 니네 아버지가 진짜 미안했던가 봐. 아들을 자기가 죽인 거 아니야, 사실은. 걔네 살리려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걔네 살리려고 네 아들 죽인 거 아니야, 사실은. 그 아버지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래갖고 죽은 애들한테 야, 마지막 사랑의 키스를 하더라.
사랑한다. 미안하다. 너에게 이렇게 했던 거 미안하다. 너에게 이렇게 했던 거 미안하다. 이게 나한테 그렇게 얘기해줘. 너에게 이렇게 한 거 미안하다는 거야. 살릴 수 있었지만 너에게 이렇게 한 게 나고 미안해. 눈물도 흘리고 뭐 콧물도 흘리고 계속 미안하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네가 죽은 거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럼 내렸는데 진짜 우리 어머니가 아들을 봤잖아요. 그러면 이 콧물이나 눈물이 너무 거기 안에 흘러가지고 애가 이렇게 좀 그 혈색이 돌았대, 혈색이. 그래서 어머니도 미친 거지. 깨어나면 일어날 것 같아. 야, 우리 그렇게 했잖아. 성현아 일어나. 집에 왔어. 다 왔어. 성현아 이러면 깨어날 것 같다는 거예요. 그때. 나한테 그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 성훈아 일어나. 그러면 일어날 것 같아서 깨어도 안 일어나는 거지. 그때 현실을 목격한 거야, 사실은. 죽은 거구나. 야, 그래도 강해. 그렇게 죽었으면 뭐 원망했겠죠. 어, 이놈 나 진짜 목회 때려칠 거야. 이랬을지도 몰라. 이 감정으로. 근데 진짜 하나님이 나는 주님의 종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그 다음날 예배를 드리는데요. 감정이라는 걸 다 숨기고 다 교인들이 오는데 안녕하세요. 잘 오셨습니다. 내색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십 년 동안 누구한테 얘기를 안 했다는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파서 나 때문에 죽었구나. 이 얘기를 계속 나 때문에 죽은 거야. 미안해. 야, 그게 진짜 그 얘기를 이제 꺼내면서 그래서 다음 다음 해 새로운 아들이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들을 다시 돌려줬어. 그걸 위로 삼기 시작을 한 거지. 그 이름을 강성훈이라 붙여요. 그 죽을 때 아버지가 그 키스를 해서 마지막 안았다 그랬잖아요. 우리 아버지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 그 강성훈 형이 지켰어요.
아.
임종을.
음.
참 주님은 아름다운 스토리 메이커. 마지막에 아버님을, 근데 그분이 결혼할 수 있었거든. 결혼했으면 그 자리를 못 지켰죠. 근데 우리 형이 아버님 지키기 위해서 결혼도 안 하고 음. 아주 멋진 사람입니다. 아니 대통령 경험이 경험이지 말이야. 아버지 경험까지 마지막까지 했어. 원래는 어, 아들을 안 낳기로 하다가 아들을 안 낳기로 하다가 그 형이 죽고 나서 제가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약속을 했어요. 여보, 내가 힘 닿는 데까지 우리 자녀를 낳겠다. 음. 그리고 우리 어머님이 한 분이지만 여덟 명이 태어난 거예요. 근데 제가 태어날 때 고아들이 굉장히 말썽 많이 펴요. 훔쳐오기도 하고 싸우기도 잘하고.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잘 안 맞고 살았어요. 나 우리 고아원 아, 잘 알아 이러면 <laughs> 안 건드려.
음.
어쨌든 고아들이 계속 문제 일으키니까 또 하나님이 얘들 가지고 뭘 해야 될까 하다가 학원을 세워요. 그게 칠십일 년도에 학원 인가를 받고 칠십이 년도에 학생들을 받아요. 그게 이제 신한대학이 된 거야. 그 이상한 데다가 학교를 세우셨어요.
음.
근데 그게 다 잘 된 거예요. 여기 지금 다 군부대인데 일단 돈이 쌌어. <laughs> 그리고 군인들이 가면서 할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면 강 목사님한테 줘.
음.
그분은 뭐래도 할 거야.
어.
그랬는 게 여기가 완전히 노다지가 돼서. 예, 그래서 강신경 목사님이 있는데 땅을 사라. 그런 얘기도 많이 했어요. <laughs> 거기 하나님의 축복이. 여기 전철도 여기 있지 않고 여기 아마 호원 파출소 있다가 전철이 미쳤나? 졸로 가게 되고. 지금 신한대학은 축복받은 대학이에요. 음. 코앞이야, 코앞. 그런 거 보면서 야, 하나님이 이런 축복을 주셨구나. 하나님의 귀한 종으로 우리 강신경 목사님을 세우셨고, 그래서 그분의 많은 영향을 받아요. 고아의 자식이 지금 국회의원 됐고, 또 여기 우리 변희진 쌤 아버님도 그 설교를 들으신 분이에요. 예, 그, 그 시골에서.
음.
그래서 교육자로 성공하셔서 음. 지금 희진 쌤이랑 다시 나 만나서 어려운 건 내가 다 주고 있지만 <laughs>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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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제가 먼저 중요한 건 뭐냐면 그들의 마음을 터치하는 게 더 중요해요. 그게 되게 중요해서. 예. 그러면서 신한대학이 이렇게 지금 멋진 대학으로. 예. 그래서 기적이 막 일어나는데 막 뻥뻥 터지는 거예요. 나중에 강신경 목사에 속해 있는 나무는 번개마저도 돈이 난다 그랬어요.
그, 그, 어, 나무 어디, 어디?
아, 아니, 그, 나, 번개마저도 그 나무를 누가 사갈 사람이 생긴다는 거예요.
음.
나중에 강신경 목사님이 동두천의 대통령이라고 했어요. 그 당시에 우리가 동두천에 있었죠.
그 고아원이 동두천에 있었던 거죠? 예, 예.
예, 고아원을 가려면 그, 어, 배가, 배 타고 가야 되거든요.
아, 진짜요?
예, 예전에 그랬어요.
오.
배 타고 가야 되는데 우리 아버님 목사님이 아직 안 오신 거야. 그래서 뱃사공이 아직 안 들어갔어. 그래서 아니 선생님이 안 들어가셨어요? 했더니 그 하신 말이 뭐냐면 우리 마을의 대통령이 안 오셨는데 어떻게 들어갑니까? 그런 얘기 했다는 거예요.
어, 아유, 그런 미담만 알려줘도 벌써 사람들한테 충격이죠.
아유, 대단하죠. 예.
예.
저한테도 감정으로 살아가지 마라. 하나님은 감정으로 살아가는 종이 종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이 정말 이게 주의 종인 거예요, 사실은.
음.
근데 우리 가정에 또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 아버지가 이름을 바꿔요.
인간이?
원래 강순효예요. 강순효인데 그때 이제 평양 신학교를 가실 때 용강군, 저희 아버님이 용강군에 사, 예, 있는데 진지리에 교회가 있었고 거기에 담임 목사님이 자네 이름을 강신경으로 해라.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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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강 지역 있죠. 예, 예.
믿음으로 그, 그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렇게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음, 아,
근데 진짜 마지막까지 믿음으로 하나님만 경외하고. 저희 식구들의 이름이 다 그 성령의 열매 이름이에요. 처음에 사랑, 사랑, 희락, 화평, 온유, 자비, 절제 이렇게 사랑의 성령의 열매가 있잖아요. 그 첫째 형이 사랑, 어, 첫째 누나죠.
음,
그래서 사랑, 애자, 그 다음 희락, 성락, 그 다음에 온유해라.
음, 음, 음,
그래서 온유에서 어, 오래 참은 그 성인까지 왔다가 예, 성은부터 바뀌었어요.
음,
예, 근데 그 형이 죽은 거예요.
음,
아, 그게 은혜에 우리 가정의 씨앗이 된 거죠.
음.
어, 다음 형이 그 종을 잃어버렸어요, 어머니가. 그래서 교회 종, 종.
종이?
누가 종을 훔쳐갔어요.
어. 아, 예전에는 이 종이 있었죠.
예, 예.
교회마다, 예, 예, 손으로 이렇게.
그쵸. 그래서 그 종의 이름을 따서 성종이라고 줬어요, 성종.
아,
예, 그래서 지금 평생 종으로 살아가고 있죠.
아,
예, 신한대학교 종이 돼서.
아, 지금의 신한대, 네, 그분, 네, 그분이,
<laughs> 네. 신한대, 예. 어, 형으로 봤을 때는 한 분, 두 분, 세 분, 넷째 형인데 성종이죠.
네, 아,
이제 성종이 에, 하나님이 신한대학의 종이 되라. 그래서 지금 신한대학의 총장님이시고, 에, 그리고 다시 성은이 태어나서 죽은 형 대신 아, 우리 가족의 어머니가, 어머니 분이 위로가 됐고, 그 다음에 제가 태어난 거예요.
음, 섬기고 계시고, 네, 아, 마지막으로,
에, 그래서 너는 뭘 줄까 하다가 너는 지혜로운 자가 되라. 그래서 저는 성 어질 현자에서, 그래서 내가 좀 지혜로워.
음, 어제 전자. <laughs> 거기서 약간 <laughs> 강샘은 누구인가?
<laughs>
아, 정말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의정부에 있는 신한대학교, 그, 그 뿌리가 어디서부터 어, 시작이 되고 어떻게 그 믿음의 유산이 흘러내려와서 열매를 맺었는지를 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아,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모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좋은 열매가 잘 맺어지는 그런 학교가 되도록 많이 응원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또 우리 강쌤 글로리 또 많이 또 응원해 주시고, 네.
네. 사랑해 주세요. <laughs>
<laughs>